안녕하세요, 루비스타 아이씨입니다. 정말 오랜만인데요. 요번에 새롭게 패스 오브 엑자일 애드온을 하나 만들게 돼서 그거의 프로토타입을 소개해드리고자 지금 영상을 녹화하게 됐습니다. 이름은 패스 오브 루비스타 아이씨고요. 이 애드온을 통해서 로그인을 하면 이제 이렇게 사용자 정보를 읽어서 창고 데이터를 가져옵니다. 지금 현재 저는 로그인을 이미 했던 상태이기 때문에 새롭게 로그인하지 않는 거고, 새로 오신 분들은 새롭게 처음 프로그램을 여신 분들은 로그인을 통해서 이렇게 창고 전체 데이터를 가져와서 각각의 아이템들의 시세를 읽어서 카오스 오브가 총 몇 개 정도인가, 지금 내 창고가 도대체 자산이 얼마 정도의 가치를 갖고 있느냐, 그걸 이제 손쉽게 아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업데이트가 실시간으로 제공되기 때문에 또 이렇게 알림을 설정해 놓으면 창고에 아이템을 넣고 이제 그것이 업데이트 될 때마다 아, 5카오스 이상의 아이템을 얻은 경우에는 화면에 오버레이로 알림을 띄워주게 됩니다. 게임을 하는 도중에 알림을 이제 보고, 아, 이 아이템 생각보다 비싼 거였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서 아주 편리해집니다. 그리고 시세를 알기 위한 방법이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아이템들을 이제 마우스를 갖다 대고 컨트롤 C를 누르면 이렇게 즉시 해당 아이템의 시세를 보여줍니다. Skill gem 같은 경우는 퀄리티나 레벨에 따라서 검색을 해주고요. 뭐 아이템 장비 같은 경우는 링크가 얼마냐, 퀄리티가 얼마냐, 여기에 따라서 또 가격을 다르게 검색을 해줍니다. 그리고 currency도 마찬가지로 검색을 쉽게 쉽게 할 수 있고요. 지도도 마찬가지로 작동됩니다. 자, 요런 기능이 있으니까 정말 사냥이 편리해지죠. 또 하나 보여드리자면, 현재 엑잘티드의 시세가 172죠. 그러면 정가 173으로 올려놓고 기다릴게요. 그리고 던전을 한번 돌겠습니다. 저렇게 즉시 즉시 바로 아이템의 시세를 확인하는 기능이기 때문에 매우 편하게 파밍이 가능하죠.
이렇게 던전을 맵을 도시다가 나오는 아이템들의 시세를 즉각적으로 이제 포탈을 여는 시간이나 그렇게 남는 시간 동안 이제 이용을 하셔서 이제 스마트한 패스 오브 엑자일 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또 오른쪽 위에 카오스 오브를 이제 Exalted로 팔겠다, Exalted를 팔겠다 카오스 오브에 이렇게 하면 알림이 뜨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럼 이제 H키를 누르면 아 잠시만요 하고 이렇게 귀속말이 가는 걸로 이제 나오죠. 그럼 이제 이 사람 같은 경우는 제가 던전을 다 끝내고 다시 이제 초대를 하면 되겠죠. 그럼 이제 여러분들 막 이런 애드온이 없으면 놓치는 거래들이 정말 많을 거예요. 사냥하는데 아 바빠갖고 올리기도 귀찮고 그래서 안 파는 경우가 정말 많을 텐데 이제 이런 애드온이 있으면 이제 정말 편해지죠. 파티에 초대했고요. 팔렸다고 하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몇 개냐? 73개죠. 그리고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방금 알람 떴었죠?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요 좀 달라졌죠? 이 사람이 여기 들어오면 이렇게 바뀌어요. 거래 신청으로 바뀌죠. 파티 초대가. 물론 거래 신청을 하면 파티 초대가 당연히 갑니다. 다시 맞나요? 5, 15, 7, 3, 오케이. 그죠? 그리고 이런 건 단축키를 통해서 마우스를 안 갖다 대고 사냥 중에도 편하게 이렇게 다시 답변을 보낼 수가 있어요. 이건 완료됨을 누르면 아, thank you 감사합니다. 이렇게 할 수 있죠. 이거는 너무 많이 온다 긴말이 역시. 자, 이렇게 제거를 하고요. 그리고 이것들은 감정을 해서 컨트롤 C 누르면 나오죠.
Hello.
이렇게 아이템의 시세를 바로 알 수 있기 때문에 정말 편하게 파밍이 가능하십니다.
Go with courage.
또 어떤 기능이 있냐? 이제 여러분들 패스 오브 엑자일 사이트를 이용하실 건데, 제가 이제 컨트롤 F나 이런 단축키를 통해서 검색하는 기능을 또 이제 새롭게 추가할 거예요. 이제 프로토타입이기 때문에 이 여기서 기능이 끝이 아니라 여러가지 많은 기능들이 추가가 될 예정입니다. 그 중에 하나를 먼저 소개시켜 드리자면, 요 Exalted Orb 이렇게 카오스 오브 선택해서 이거 검색을 하잖아요. 만약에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이걸 복사할 거 아니에요. 이걸 사고 싶다고. 야, 이거 너무 렉이 걸린다. 자리 비움으로 할게요, 일부러. 자, 이렇게 복사를 하면 자동으로 이렇게 올라옵니다. 그럼 귓속말 바로 보내기, 이걸 누를 수도 있고 그냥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다시 이렇게 저 그냥 패스 여기로 가면 PO로 다시 가면 귓속말 바로 보내기 이 기능을 딱 누르면 귓속말이 가죠. 그럼 현재 이 유저는 AFK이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이제 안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귓속말이 정말 많이 오는데, 트레이드 귓속말이 정말 많이 오는데, 여기 오버레이가 뜨는 게 있고 안 뜨는 게 있죠. 이거는 카카오 계정 정책상 법적인 문제 때문에 한국인 계정, 한국 카카오 계정은 로그 기록이 안 되기 때문에 이러한 애드온들이 읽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제가 하나 생각한 게, 방금 이 기능을 왜 만들었냐? 그러한 제한사항을 해제하기 위해서 하나의 아이디어를 낸 거예요. 유저가 이렇게 복사했을 때 이렇게 오버레이로 띄워주고 귓속말 바로 보내기를 눌렀을 때 인게임에도 들어가지만 저희 자체 서버를 경유해서 만약에 요 패스 오브 루비스타를 상대방이 사용하고 있다면 그 상대방에게도 이런 푸시 알림을 줄 수 있는 거예요. 제가 한국인이더라도 그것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패스 오브 루비스타 시에 이용자가 많아질수록, 이걸 계속 쓰고 있는 유저가 많아질수록 한국 유저분들도 충분히 장사나 이런 걸 쉽게 쉽게 접근할 수 있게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패스 오브 엑자일로 돌아가면 왼쪽 위에 창고 탭 단축키가 생깁니다. 보관함을 누르면 F1에서 F12까지 총 12개의 창고에 대해서 창고 탭 단축 기능을 쓸 수 있어요. 요 기능 아주 매력적이죠. 사냥하는데 정말 편해져요. 이 마우스를 여기서 일로 안 옮겨도 되잖아. 이게 이따가 없으니까 못 쓰겠어. <laughs> 게임 못 하겠더라고. 하여튼 뭐 간혹 currency 이렇게 Curse of 획득 다섯 개 이상 뭐 업데이트를 5개 걸려 있으니까 5개 이상은 이렇게 나오죠. 만약에 이걸 0으로 하게 되면 지금 현재 최적화가 안 돼 있어서 렉이 좀 걸려요. 지금 모든 아이템들이 다 걸러서 <laughs> 들어올 거예요, 다음부터는. 근데 그거는 좀 좋지 않으니까 보통은 5나 15 정도로 보통 이제 좀 고인물 유저분들은 그렇게 해서 아주 쓰시는 게 좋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또 어떤 기능이 추가될 거냐? 자, 아까 방금 설명드렸던 그 자체 저희 서버를 공유해서 한국인 유저분들이라도 패스 오브 루비스타를 사용하는 유저끼리라면 이 거래 귓속말을 할 때 알람이 뜨게 할 수 있다. 일단 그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 기능은 아틀라스입니다. 아틀라스 기능. 아틀라스를 눌렀을 때 지금 요 보이는 요 화면에서 오른쪽 위에 지도 버튼이 생길 거예요. 아틀라스 버튼이 생길 건데, 아틀라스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검게 약간 좀 거무튀튀하게 이 아틀라스 이제 지도에 위에 오버레이가 생기면서 각각의 지도 지도 위에 현재 이 해당 지도를 판매하고 있는 유저 수와 또 그 해당 가격이 보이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것을 눌렀을 때 이제 잘 나오네요. 이제 그 해당 유저 파는 유저에게 귓속말이 자동으로 가고, 또 한 번 더 눌렀을 때 그 유저가 아닌 다른 유저에게 또 귓속말이 가고, 이런 식으로 이제 쉽게 맵을 거래할 수 있게 만들어 줄 겁니다. 그러면 충분히 이제 여러분들이 괜히 홈페이지 가서 막 맵, 막 이 맵 필요한데 막 잠수하는 애들 막 여러 가지 막 걸으면서 그렇게 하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그걸 이제 해결하기 위해서 그런 기능을 제공해 줄 겁니다. 그리고 컨트롤 F를 눌러서 오버레이로 검색 기능 만들어서 시세 검색이나 뭐 쉽게 쉽게 해당 파는 유저에게 귓말할 수 있는 그런 기능도 제공할 거니까 앞으로 정식 버전 많이 기대해 주시고, 이제 요 작업 끝나면 다시 루비스타 스카이림으로 돌아갈 거예요. 자, 그러면 최대한 일주일 안에 이 작업 마무리 지을 거고, 또 혹시나 또 궁금하거나 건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나 이제 말씀 주시면 되겠습니다. 디스코드는 아까 제가 요 프로그램 켤 때 잠깐 나오니까요. 그거 보시고 디스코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들 즐거운 주말 되세요.